오늘 십일월 이십오일이고요. 십육 시 한 이십 분 했을 겁니다. 지금 고추말뚝 못 뽑은 게 한 팔십여 개 있고요. 뭐 쇠말뚝은 어떻게든 사이드 있는 쇠말뚝은 뽑겠는데, 이 아연도금 돼 있는 거 요거는 지금 너무 약해서 뽑는데 지금 오래 걸리고요. 뽑다가 지금 손에 지금 물집 생길 정도입니다. 그래서 뽑는 기구를 좀 사왔는데 아, 안됩니다. 일반적으로 뭐 몇 번 안 바꾼 건 뭐 충분히 이걸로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, 이건 지금 제가 지금 너무 과하게 박아놓은 거라서 안 되고요. 그래서 지금 이거 지금 아, 이거 뭐라고 하는지, 이게 스패너인가, 하여튼 이거 십칠 밀리미터가 여기 딱 들어가요. 그래서 십칠 밀리미터를 꽂고서 이렇게 꽂고서 이렇게 당겨 봤는데 이게 휘어요. 약합니다. 아, 지렛대 원리를 하여튼 고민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걸 빨리 뽑아야 비닐 벗기고 밭 트랙터 가는데 큰일입니다. 뿅.